안녕하세요, 비케이 성형외과입니다. 네, 오늘은 여태까지는 막 여러 가지를 막 설명해 드리고 약간 그런 것이었는데, 오늘은 저희 비케이 성형외과의 바로 전설적인 기둥을 담당하고 계신 저희 김영호 원장님의 약간 개인적인 스토리를 약간 들어볼까 합니다. 네, 어떤 개인적인 스토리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나요? 성형외과 의사분들이, 그것도 그냥 자격증도 아니고 전문의 자격증을 따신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지, 그리고 평소에 어떠한 약간 사생활적인 질문을 받는지 가끔씩 궁금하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제 주변이 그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의문점을 제가 좀 약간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네, 원장님, 오늘 좀 약간 개인적인 질문을 할까 하는데 괜찮으십니까? 네, 그럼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생각한 게 아니라 진짜로 주변에서 많이들 했던 질문입니다. 성형외과 전문의시지 않습니까? 저희 나라에 이천육백여 명 정도밖에 없습니다. 정말 그 정도로 자격증 분야에서는 정말 원탑 정도로 가장 적은 분야인데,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평소에 살아가실 때 이렇게 사람들 얼굴들이 막 지나갈 때 막 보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 약간 아무 생각이 안 드실 때도 물론 많겠지만, 만약에 드신다면 어? 저 사람은 이 수술을 했다, 안 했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좀 드십니까?
네, 일단은 뭐 요새 코로나다 보니까 사실 마스크를 끼고 다녀서 사람들 얼굴을 이렇게 많이 보지는 않는데, 주로 이제 집에서 어, 집사람이랑 이렇게 티비 볼 때 이렇게 티비에 나온 사람들 보면서 맞습니다. 좀 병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혼자 이렇게 보고 있다가 뭐 분명히 이제 좀 땡긴 것 같다 하면은 계속 이렇게 귀 쪽을 이렇게 보게 되고, 이 흉터가 있는지, 저 사람 분명히 코를 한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이 비주 쪽을 또 보기도 하고, 뭐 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눈을 감았을 때 혹시 뭐 흉터가 보이나 이렇게 보기도 하고 해서, 뭐 옆에서 집사람도 뭐 그런 얘기를 하면은 이거는 뭐 직업병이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곤 합니다.
아. 아, 확실히 저희는 뭐 이제 연예인 얼굴들을 볼 때 뭐 잘생겼다, 이쁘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아무 생각이 없는데, 이렇게 성형외과 전문의 분들은 아, 가끔씩 확실하게 좀 티가 나거나 아니면 어, 저 사람은 왜 저 나이인데 왜 저렇게 이렇게 쫙 당겨져 있지? 그럴 때마다 확실히 생각을 하시는 것으로 알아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제 많은 지인분들이 아마 질문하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가까운, 가까운 친구들 만나면 야, 나 어제 어제 고치면 좋지 않겠냐? 이런 질문 분명히 받으실 것 같은데 혹시 뭐 받으시는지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네, 그런 질문 당연히 많이 받습니다. 지인들도 이제 얼굴 뭐 어디 고쳤으면 좋겠냐, 뭐 처음 보는 분도 뭐 가끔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성형외과 의사라고 하면은 이제 어디 고쳤으면 좋겠냐는 질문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요새는 하도 이제 마스크를 쓰고 다니기 때문에 이제 뭐 길 가는 아무나 뭐 이렇게 보고 이런 생각하지는 않고, 역시 또 티비 같은 데 봐서는 어 이렇게 뭐 연예인이나 뭐 이렇게 보다가도 아, 저기 어떤 부분을 했으면 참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한 번씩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역시 많은 지인분들께서 이렇게 사실 성형외과 전문의 타이틀을 갖고 계신 분이 아마 없을 겁니다. 왜냐면 전국에 거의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지인분들이 있으면 확실히 좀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약간 피곤할 때도 있으시겠습니다. 어, 이거 나 직장 나온 것도 아닌데 내가 이걸 왜 얘기하고 있지? 그런 기분도 약간 드실 것 같고 약간 그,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럼 원장님 질문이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되게 재밌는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친한 절친분이 있습니다. 이제 남성으로 되겠습니다. 여성분 말고 남성분이 계신데 그 친구가 야, 용우야, 내가 너한테 수술 좀 받을래. 나 눈 좀 해줘. 만약에 그러시면은 어떤 대답을 하실지가 개인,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뭐 당연히 해줘야죠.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저도 뭐 그런 경험도 있고 그 거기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 이제 아주 가까운 친구나 뭐 가족들 수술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사람으로서 어, 가까운 사람을 할 때는 당연히 좀 더 긴장이 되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원칙이 있습니다. 일단 뭐 내 가족이나 지인을 수술할 때는 아예 모르는 사람을 수술한다, 이런 마인드로 수술을 임하면 되고, 반대로 얘기해서는 이제 뭐 대부분의 모르는 사람들이죠. 대부분 모르는 그런 환자들을 수술할 때는 어, 마치 나랑 굉장히 가까운 사람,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는 그런 마인드로 수술을 하게 된다면은 뭐 크게 흔들리지 않고 수술할 수 있는 요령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인분들이 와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저희 김용우 원장님, 이렇게 여러분들이 딱 오셨을 때 지인보다도 더더욱 소중한 사람처럼 이제 대해드리면서 이렇게 수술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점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앞으로 성형외과 이제 의사의 이제 정말 그 긴 루트에서 아직까지 한참 남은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의 꿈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혹시 그 꿈에 대해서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뭐 일단은 의과대학 다니면서부터 성형외과 전공의 할 때까지 뭐 앞으로 성형외과 의사를 어떻게 해야겠다 뭐 꿈도 많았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한 분야에 뭐 엄청난 대가가 되겠다, 뭐 전 세계에 이름을 알리는 대한민국에서 나는 일 인자가 되겠다는 꿈도 있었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비케이 성형외과처럼 어 엄청나게 이렇게 성공을 해서 뭐 건물을 하나 하겠다는 꿈도 있었는데, 이제 성형외과 의사로 막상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약간의 꿈은 좀 작아지기도 하고 좀 더 현실적으로 좀 접근을 하게 된 부분도 있는데, 어 지금 당장은 그냥 제게 오는 환자분들 한 분 한 분 이제 수술을 어 제가 가진 역량을 다 발휘해서 최선을 다해 수술을 해드리고, 그분들이 이제 경과를 왔을 때 어 너무 달라진 그런 인생을 살고 있고 너무나 감사하게 예, 그런 결과에 만족을 하시는 걸 보면서 그냥 저는 앞으로도 그냥 저한테 오는 환자들의 그런 행복감을 좀 더 주고 좀 더 만족감을 주면서 인생을 좀 바꿔드리는 그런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원장님 진짜 저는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사실 말씀하신 그 꿈에 대해서 이미 일부분은 크게 이루었다고 저는 생각하지만 원장님께서 바라시는 그 정도는 아직 저 멀리 있다고 믿고 그만큼 꼭 나갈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비케이 성형외과의 저희 김영호 원장님의 약간 개인적이면서 굉장히 이제 가벼우면서 사실은 진실적인 대답을 되게 얻기 어려운 질문들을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긴장하시거나 아니면은 수술에 대해서 아, 이 수술에 대해서 나는 실패할 것 같아, 아니면 이미 실패하셨던 분들이거나 언제든지 저희 김영호 원장님을 이렇게 딱 찾아와 주시면 저희 비케이 성형외과가 최선을 다해서 문의 답변해 드리고 이렇게 김영호 원장님 이렇게 잘 만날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